어제의 내용은 우상을 섬긴 사람들을 살육하고 또 모세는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7월 1일 목요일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내용은 목이 곧은 이스라엘과 동행을 거부하시고 모세는 하나님을 찾기 위해 진 밖에 회막을 따로 만듭니다. 내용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지 않을 것이다. 사자를 보내서 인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이제 모세 너는 내가 약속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게 할 테니까 네가 가서 인도해라. 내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이제 2절에 내가 사자를 보내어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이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쫓아내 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임재로 함께 거기 임재 계시 함께 계시지 않고 대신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 인도할 사자를 보내. 여기는 사자는 천사들이죠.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사람들을 다 쫓아내고 인도해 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그러면서 함께 가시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앞에도 이런 내용이 나왔었죠. 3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함께 갈 수 없다. 함께 가다가 내가 갑자기 내가 노하여 너희를 길에서, 여기서 길이라는 것은 사람이 다니는 그런 길이 아니라 이제 정착되지 않은 여정을 뜻합니다. 목이 곧다라는 의미가 뭐라 그랬습니까? 고집이 세고 그 다음에 완고하고 패역하다 그런 뜻이라고 그랬죠. 예. 고집센 짐승을 지칭할 때 앞에 쓰는 관용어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내가 여정 속에서 너희를 진멸할 수도 있겠다. 그러니 함께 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4절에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했다 그랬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가시지 않겠다고 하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상황이 어떠한 상황, 영적으로 어떤 상황인지를 조금 감지하죠. 여기서 이 준엄한 말씀이라는 것은 다른 표현으로 엄중한 말씀이에요. 준엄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슬퍼했어요. 그리고 자기 몸의 단장품을 다 제했다 그랬어요. 그러자 이제 이렇게 제하는 모습을 조금 근신하는 모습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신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혹시라도 너희 몸에서 장신구를 떼어라. 그러면 내가 혹시라도 너희와 함께 갈 것인지 아닌지 정하겠다, 결정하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장신구를 떼어낸다면 함께 가겠다 이 말씀이죠.
여기서 그러면 장신구는 뭐냐면요, 귀걸이, 팔찌 이런 것들이죠. 이것들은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것인데, 애굽에 있는 장신구들은요, 우상이에요. 우상. 그 자체가 우상입니다. 우상의 형상을 만들어서 귀에 달고 손목에 메고 이렇게 목에 메고 이런 장신구들인데, 이것은 다 우상의 형상이 새겨진 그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장신구를 떼라는 것은 우상은 모양이라도 내지 말고 우상 이름도 부르지 말고 너희들 가까이도 두지 말아라, 이런 말씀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호렙산에서부터 장신구를 떼어냈어요. 몸에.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뭐예요? 그 우상을 막 몸에 이렇게 달고 다니면서 우상이 가까이에 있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가까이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영적인 상태는 어떤 거예요? 자기 안에 다른 신을 두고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을 섬기는 마음, 다시 말하면 우상에 의해서 자기 삶의 기쁨과 슬픔이 좌우되는 그런 삶이죠. 그런 삶이 청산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찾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이렇게 우상을 두는 사람은 함께 하실 수가 없는 거죠. 1절부터 6절, 너의 몸에 장신구 즉 우상을 떼어내면 내가 함께 갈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하시죠. 1절부터 6절까지 함께 다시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이제 이렇게 장신구를 몸에서 다 떼어낸 후에 모세는 진 밖에 회막을 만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막을 회막이라고 부르셨죠. 회막이라는 뜻은 뭐예요? 하나님과 만나는 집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예배 드리는 성막과 다르게 회막을 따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텐트를 따로 만든 거예요. 그 회막에서 하는 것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장소예요. 그런데 진 밖에 멀리 떨어지게 해서 회막을 만들라고 그러시죠. 그럼 왜 진과 멀리 떨어지게 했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무는 그 진 안에는 뭐가 있어요? 죄가 있어요. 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래서 마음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지 못하는 그런 죄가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그 죄가 있는 거기에서 멀리 떠나서 하나님을 만나 찾도록 회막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회막을 만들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만나고 싶은 사람은 모두 회막으로 나오라고 초청하신 거예요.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누구든지 모세와 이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이렇게 나갔는데 어느 누구든지 다 나오도록 초청을 했지만 모세와 여호수아 외에는 여기에 기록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을 따로 만나기 위해서 찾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모세가 이제 회막, 그러니까 두려움 때문에도 그럴 수 있고 사모하는 마음이 없어서일 수도 있고 어쨌든 회막을 찾지 않았어요. 백성이 다 일어나, 모세가 회막으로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나아갈 때는 백성이 다 일어났다 그랬어요. 그리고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봤어요. 멀리서. 예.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멀리서 바라봤겠죠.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그 회막 위에 내렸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거기에 함께 하시면서 여호와께서 모세와 거기에서 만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광경을 백성들은 다 지켜봤어요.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쳐다만 본 것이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 자기들이 있는 그 진에서 예배했다 그랬어요. 그렇게 하나님 만나는 것이 정말 좋은 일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자기들도 나갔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잖아요. 아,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찾는 것은 좋은 일이야. 참 그렇게 해야 돼. 그런 마음은 있지만 우리 스스로 그렇게 하나님 찾는 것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시간 내는 것도 힘들어하고 묵상하는 것도 힘들어하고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자세였던 것 같아요.
좋은 것은 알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교제하고 하는 것이 좋은 것은 알지만 자기 스스로 그렇게 하는 것은 힘들어하는. 예. 사람이 이제 모세와 이야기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하셨냐? 사람이 자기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여기서 대면했다는 건 하나님이 뭐 얼굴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그렇게 대면했다는 게 아니라 임재 가운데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로 친히 인격 대 인격으로 만나서 말씀하셨다. 그리고 이제 모세는 하나님을 만난 후에 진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나 눈의 아들 여호수아, 그 모세를 수종하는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여호수아는 모세가 만난 그 하나님을 자기도 만나고 싶어 했고, 모세와 하나님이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이야기하는 그 모습이 정말 귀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모세처럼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회막을 떠나지 않고, 그러면 한순간도 떠나지 않았다 그 말이 아니고 그만큼 회막에 머무는 시간이 많았다는 거죠. 예, 여호수아가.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도 모세 못지않게 모세보다 앞서진 않죠. 그의 영성은. 모세는 모세 오경을 기록할 만큼 하나님의 마음을 다 그렇게 헤아린 사람이에요. 그런 여호수아가 차기의 이스라엘의 리더가 되죠. 예, 리더의 자격 요건은 하나님과 친밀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에요. 7절부터 11절까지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회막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찾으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찾았다는 내용이죠. 7절부터 11절까지 우리 다시 합독합니다. 시작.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예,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이야기했다는 것은 아주 친밀하고 못할 말이 없었다는 거죠. 예.
본문에서 계시된 하나님을 살펴본 후 여러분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1절에서 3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곧았는데 목이 곧은 백성과 하나님은 동행을 원치 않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이 곧게 되면 고집이 세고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셔서도 고치려고 생각 안 하고 진리에 순종하려고 하지 않고 계속 내 가치관대로 고집 부리면서 완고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세상에서는 부드러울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 완고하고 고집이 세고 패역하면 하나님은 동행해 주지 않습니다. 임재를 거두십니다. 4절에서 6절 장신구를 제하라 그러셨죠. 우상의 흔적들을 모두 제해라. 죄는 모양도 버리라. 죄를 품고 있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온전한 회개가 필요해요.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죄를 버리고 죄를 고백하고 죄를 버릴 때 하나님은 다시 임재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궁극적인 목적은 회개시켜서 하나님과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위해서, 즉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죠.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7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길을 열어놓고 계세요. 만나주시기 하여서 누구든지 하나님 찾는 자에게 길을 열어놓고 계신 하나님. 9절부터 10절 하나님을 찾는 모세와 친구처럼 대면하여 대화하신다. 하나님은 어느 누구하고도 이렇게 모세와 친구처럼 아주 친밀하게 못할 말이 없을 정도로 다 알려주시고 계시해 주시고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반응하기 원하시는 내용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을 통하여 비춰진 우리들의 모습, 또 우리가 서야 될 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7절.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누구든지 언제든지 회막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 우리는 우리가 있는 그 자리가 회막일 수 있죠. 예. 10절. 회막으로 나가지 못하고 회막에 멀리서 경배하는 백성들. 그것이 좋은 것인 줄 알면서도 가까이 하지 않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회막을 찾지 않는 그런 모습이 없는지. 11절. 회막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여호수아. 리더의 구비 요건이죠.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과 교제해야 되는 거죠. 비춰진 여러분 그 모습 그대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속하신 그 예수님을 만나시면서 예수님 앞에 여러분이 반응하시고 기록하시면서 묵상합니다.